솔직히 말하면 당근거래 직거래 치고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당근에서 차 거래 안 했냐. 솔직히 말하면 당근거래 직거래 치고 비싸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엔카, 뭐 케이카 이런 데만 알아봐갖고 보증이 뭐 이렇게 인증되고 막 그런 데서 사야지 그래도 차에 문제가 생겼을 때 후속 처리를 받을 수 있잖아요. 허위 매물이든 뭐든 간에 뭐 조치를 받을 수 있잖아, 법적으로. 근데 당근 거래는 직거래잖아. 직거래는 법적인 보호를 거의 못 받는데 리스크가 있는데 그거 대비 차값이 싸지가 않아. 그래서 안 샀어요. 누가 봐도 시장 매물 누가 봐도 600짜리 차로 보이는데 800에 팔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알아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차 구매할 때 결국 판매자하고 같이 뭐 어디 가갖고 이게 등록하고 이전하고 이런 거 다 해야 되잖아. 좀 귀찮잖아 사실 그런 거. 그리고 확인하고 막 그런 거 다 해야 되는데 한번 사고 나면 차 문제 생겼을 때 뭐 반품을 한다든지 그딴 개념이 아예 없거든? 한번 사면 끝이니까. 어쨌든 그런 귀찮음이 분명히 존재하고 리스크가 있는데, 그리고 게다가 중간에 매도세라든지 그런 수수료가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메리트가 없다고 해야 되나? 나중에는 그냥 안 보게 되더라고요. 저 이런 거야. 엔카, 케이카 이런 데하고 50밖에 50 차이가 나면 솔직히 굳이라는 <laughs> 생각이 들어. 50? 50? 50? 거의 차이 안 나는 것 같던데? 오히려 비싸거나. 그러니까 굳이 당근에서 살 이유를 못 느꼈어. 그러니까 난 당근 매물만 거의 다 봤거든요? 아, 근데 막 그런 건 싸요. 막 주행거리 막 20만 넘고 이런 거는 싸요, 확실히. 그런 건 잘 안 사니까. 300 전후 막 이래. 솔직히 20만 넘는 거는 비싸게 파는 거 진짜 나는 좀 아니라고 생각하는데, 제가 말하는 거 이제 막 10만 이하 막 그런 거 있잖아. 근데 개인이 본인이 그 수수료 이제 딜러한테 팔면 손해 보면서 판다는 그게 좀 있으니까 좀 싸게 팔아야 되니까 본인이 팔면 좀 비싸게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이 있겠죠? 당근에서 보면 좀 비싸게 파는 분들이 꽤 계신데 그러면 굳이 당근에서 살 이유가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